우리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께서 어떤 교훈을 우리에게 주실까 기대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은혜를 받는 시간이 되도록 하시겠습니다. 고대 그리스의 현자 에픽테투스는 이런 얘기를 전합니다. <clears throat> 자, 이 사람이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직업적인 그런 사명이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전해주시는 사명이 있다. 직업적인 사명은 각자가 알아서 사명을 찾아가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주시는 그런 사명은 하나님께서 맡겨주시는 것이다. 그런 유명한 얘기를 에픽테투스가 남겼죠. 그분의 그 명언을 뒷받침이라고도 한 말씀이 마태복음 25장에 나와 있는데, 우리 예수님께서 달란트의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을 하나님께서 계산할 날이 있을 것이다. 그 계산은 언제 하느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계산할 것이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성경에 기록된 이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이 사람은 20년 전에 에집트에 내려갔다가 자기 아내를 바로 왕에게 뺏겼습니다. 예, 하나님께서 그 아브라함에게 경고하시는 그런 장면이죠. 결국에는 천신만고 끝에 아내를 되찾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그 경고를 듣고 가나안 땅으로 되돌아왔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여기 성경에 보면 이 아브라함은 똑같은 일을 반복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 성경 1절을 한번 읽어 보시겠습니다. 자, 우리 창세기 20장 1절과 2절, 1절과 2절. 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 지금 이 아브라함은 똑같이 20년 전에 있었던 일을 반복을 하는데, 자, 오늘 여기 성경 1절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거기서 남방으로 이사하여, 그러니까 우리가 지도를 놓고 보면은 가나안 땅에서 에집트 사이 블레셋 땅까지 왔다라는 거예요. 다시 왔어요, 거기까지.
그러니까 유목민들, 양떼를 먹이는 유목민들은 아무 생각 없이 풀을 따라가다 보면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그런 방향까지 그들이 침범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원치 않는 곳까지 그들이 발걸음을 옮겨서 결국에는 범죄하게 되고 자기의 사명을 망각하게 되고 실수하게 되고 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서 이 블레셋 왕, 오늘 여기 성경에 보니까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자기 아내를 또 뺏깁니다. 두 번째 뺏기는 거예요, 아내를. 여러분, 자기 아내를 뺏겼던 이 아브라함의 그 심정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갑자기 왕궁의 군사들이 텐트 안으로 들어와 가지고 자기 아내를 납치해 갑니다. 애굽에서도 그랬어요. 20년 전에. 똑같은 일이 지금 반복되고 있는 겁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왜 이런 일을 아브라함에게 허락해 주셨을까? 여러분, 참새 한 마리가 공중에서 떨어지는 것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떨어지지 않는데 왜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아브라함에게 허락해 주셨을까? 그것은 아브라함이 사명의 자리에서 이탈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이탈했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은 각 사람들에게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사명이 있어요. 직업적인 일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내게만 주신 사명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들이 인생을 살다 보면은 있어야 할 자리에 우리들이 있게 되면 80%는 하나님께 복을 받아요. 축복을 받아요. 있어야 할 자리에 있게 되면. 예배 시간에는 예배의 자리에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 시간에는 기도의 자리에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운전할 때에는 내가 가야 할 차선이 있어요. 내가 하나님 앞에 내가 있어야 할 자리에 머물게 되면 가만히 앉아서 물을 행해도 풀이 자라고 꽃이 피며 열매를 맺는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내가 있어야 할 자리가 무엇인가? 시편 1편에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거룩한 자리에 있기만 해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80%는 축복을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이 하늘의 문을 열어주셔서 우리들에게 복을 주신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 사람들은 내가 있어야 할 그 자리를 이탈해서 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은총의 축복, 마땅히 내가 받아야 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지 못한 채, 받지 못한 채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그런 오류를 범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굉장히 지금 아브라함에게 민감해 있어요. 왜? 아브라함은 별 생각 없이 풀을 따라가다 보니까 엉뚱한 데로 가고 있는 겁니다. 20년 전에도 에집트까지 왔어요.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떠나지 말라, 떠나지 말라, 떠나지 말라 했는데 에집트까지 와서 결국 아내를 뺏기고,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에게 천신만고 끝에 이 아브라함의 정신을 가다듬고 가나안 땅에 도착을 했는데 다시 20년이라고 하는 세월이 흘러버리니까 이 아브라함은 새록새록 마음이 변해서 슬금슬금 슬금슬금 에집트 쪽으로 가고 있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발견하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있어야 할 자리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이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을 벗어나지 말라고 말씀을 주고 있는가? 그것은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있어야 하나님의 계획을 이룰 수 있고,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가나안 땅에서 번창을 해서 전 세계의 제사장 나라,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제사장 나라로 그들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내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 가나안 땅에 머물러 있으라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굉장히 민감한 상태에 있는 겁니다. 왜? 계속 지금 애굽 쪽으로 다시 내려가니까. 여러분, 복 있는 사람들이 되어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의 자리에 기도의 시간에, 예배의 자리에 예배 시간에, 내가 있어야 할 아빠의 자리, 내가 있어야 할 엄마의 자리, 내가 공부해야 될 학생의 자리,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사명자의 자리, 하나님이 내게 주신 직분자의 그런 자리를 내가 고수하고 앉아 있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이 가만히 있어도 풀이 자라고 꽃이 피게 하며 열매를 맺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축복을 여러분이 만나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봄이 되면은요, 한겨울이 되면은 모든 세상이 얼어버리잖아요.
사람들이 물을 끓여서 가마솥에 물을 끓여서 세상에 버린들, 풀밭에 버린들 금방 다시 얼어버립니다. 그런데 봄이 되게 되면은 우리들이 아무런 일을 하지 않아도 풀이 자라고 꽃이 피게 되는 것입니다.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영역이에요. 하나님의 영역. 예. 우리들이 포도나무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붙어 있기만 하면 저절로 과실을 하나님께서 맺게 하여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포도나무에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여러분, 포도나무 되신 우리 예수님에게 가지인 내가 붙어 있기만 하면 저절로 과실을 하나님께서 맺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던 일만큼 하면 되는 거예요. 예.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일이 다 원리입니다. 원리. 원리가 아닌 게 하나도 없어요. 분자의 원리, 원자의 원리, 전자의 원리, 열매 맺는 원리, 영적 원리도 똑같습니다. 포도나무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가지인 성도인 내가 말씀과 기도로 붙어있기만 하면은 저절로 하나님께서 과실을 맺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원리를 떠나지 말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아브라함이 지금 가나안 땅에만 머물러 있으면 조금 가나안 땅에 살 때에 흉년이 들어도, 조금 풀이 모자라도, 조금 비가 더디 와도 거기에 하나님께서는 이 아브라함이 머물러 있기를 원했다라는 거예요. 네가 있어야 할 자리는 이곳이라는 겁니다. 이 기도의 자리, 사명의 자리, 예배의 자리, 충성의 자리, 헌신의 자리, 직분자의 자리, 그 자리를 지키고 앉아 있으면 하나님께서 열매를 저절로 맺게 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여기 성경 2절 3절에 보니까 자, 하나님께서 이 어려움을 당한 이 아브라함을 자, 그냥 방치해 두셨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2절 3절을 한번 읽어 보시겠습니다. 자, 2절 3절 시작. 그 아내 사라를 자기 누이라 하였으므로 그랄 왕 아비멜렉이 보내어 사라를 취하였더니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취한 이 여인을 인하여 네가 죽으리니 그가 남의 아내임이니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에게 경고를 하시는 그런 장면, 환난을 겪게 하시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냥 방치해 두시지를 않았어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금년에도 우리 주님이 여러분의 삶을 통해 일하시는 축복의 시간을 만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 일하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은 주님이 일하시는 시간입니다. 주님께 붙어있는 시간은 주님께서 영양분을 공급해 주시는 시간입니다. 포도나무 대신 주님께 내가 붙어있기만 하면 주님이 능력과 영양분이 우리들에게 공급되어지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지금 아브라함을 위해서 일하십니다. 아비멜렉이라고 하는 왕에게 하나님의 꿈에 나타나셨어요. 너 죽을래? 그랬어요. 하나님, 너 죽을래? 왜 남의 아내를 빼앗아와? 하나님께서 아비멜렉에게 경고하는 겁니다. 내가 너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겠다. 너는 죽을 것이다. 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아비멜렉 왕에게 꿈에 나타나서 경고합니다. 두 번씩이나 나타나셨어요. 자, 그래서 거기 이 3절에 보면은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취한 이 여인을 인하여 네가 죽으리니 그가 남의 아내임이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금년에 여러분의 삶을 위해 여러분의 직장일, 여러분의 사업의 모든 일, 여러분의 자녀들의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일하셔서 열매 맺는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지난주에도 우리 교회가 공사를 하게 됐어요. 건물이 20년이 조금 지나다 보니까 감사하게도 보수할 곳들이 곳곳이 생겨가지고 지난주에도 일을 하게 됐습니다. 교회 뺑둘러 물받이 공사가 다 물받이들이 낡고 깨져서 그 공사를 다시 하고, 이쪽도 라인을 내렸고 저쪽도 라인을 다시 했고 저쪽 중간 라인을 내렸고 교회 뺑 둘러서 실리콘 작업을 다시 했습니다. 갑자기 일이 이제 진행이 된 거예요. 근데 또 우리 하나님께서 또 일하시더라고요. 예. 우리 그 배정석 사장님이라고 제가 알게 된 분이 있는데 대전에서 이분이 그분에게 공사를 맡겼습니다. 공사를 맡겼더니 이분이 공사를 다 진행해 주셨어요. 이쪽으로 인부들을 데리고 와서 기술자들을 데리고 와서 다 일을 진행해 주시고, 또 우리 안호섭 권사님은 하루 종일 거기에서 수발을 드시고 추운 데서 수발을 드시고 그 공사를 자재를 본인들이 다 사가지고 저 물받이 공사를 다 하고, 또 뭡니까, 이렇게 그 크레인, 대형 크레인을 이렇게 또 우리 이재창 집사님이 대형 크레인을 보내주셔가지고 그 크레인을 가지고 쫙 뻗어서 막 공사를 다 진행을 했습니다. 예. 하나님께서 이 일을 진행을 하셨는데 제가 이 공사를 하기 전에 하나님, 이 교회가 자꾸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네요. 하나님 돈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네요. <laughs> 제가 서재에 앉아가지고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가 그렇게 기도를 했어요. 아침에 서재에 앉아가지고. 그랬는데 우리 이재창 집사님이 그 대형 크레인 5시간 동안 그걸 썼으니 얼마나 비쌉니까? 그걸 이재창 집사님이 감당을 해주셨습니다. 야, 우리 주님이 또 그렇게 일하셔요. 예, 그걸 감당을 해주셔가지고 그 5시간 동안 그 일이 진행이 되고, 근데 또 연락이 왔어요. 예, 배 사장님이라고 하는 분이 공사한 거 다 인부들 자재값, 인부들 일한 비용, 제가 일한 비용을 제가 한 푼도 받지 않을 테니 그냥 기쁨을 누리세요. 저한테 그래요. <laughs> 그래서 그냥 이 일이 일사천리로 그냥 일이 다 진행이 되어버렸어요. 우리 주님이 일하신 것입니다. 주님이. 예. 여러분, 기적이 딴 데 있는 게 아니라니까. 하나님의 제단에 기적이 날마다 일어나고 있습니다. 기적이. 예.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 이재창 집사님의 마음을 움직이시고 우리 배정석 형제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움직이셔서 그런 일을 다 진행을 하시고, 예. 교회가 재정적으로 어려운 걸 하나님께서 아시고 그렇게 역사하시는 걸 보면서, 야, 우리 주님이 성경에만 기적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지금에도 현실에도 우리 제단에서도 하나님의 기적이 날마다 일어나는구나. 예. 그동안도 우리 장로님들, 우리 권사님들 얼마나 하나님께서 교회에서 헌신하게 하고 하루 종일 봉사하게 하시고 다 본인들이 헌신하시면서 어떻게 일을 감당을 하셨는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런 일이 놀라울 뿐이에요. 하나님께서 일일이 다 간증을 할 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금 아브라함을 위해서 일하셨습니다. 지금 아브라함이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어요. 오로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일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비멜렉 왕에게 현몽하시고 하나님께서 아비멜렉에게 경고하시면서 다시 사라를, 아브라함이 아닌 사라를 다시 집으로 돌려보내주시는 그 하나님의 역동적인 역사하심.
우리는 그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인생을 살다 보면은 내가 할 일이 있지만 그 나머지는 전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예. 여러분, 농부들이 씨를 뿌리고 김을 베고 하는 일 외에는 뭐가 있습니까? 그 나머지는 하나님이 열매를 주셔야 하는 것입니다. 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예. 그게 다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하나님께서 열매를 맺겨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말라기 3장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10분의 1 씨앗을 하나님께 드려 하나님께서 받으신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황충을 금하게 할 것이요. 황충. 그러니까 농사를 짓는데 벌레도 하나님께서 금하게 해주시겠다라는 거예요. 벌레까지. 예. 하나님께서 모든 벌레와 황충을 하나님께서 금하여 열매를 맺게 해주실 것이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여러분이 소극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작게 생각하지 마시고 보잘것이 없는 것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1%의 나의 노력이 있다면 99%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모든 일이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역사의 손길에 우리는 맡겨드리며 내가 꼭 하나님 앞에 경건하게 있어야 할 자리에 머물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를 보니까 오늘 여기 7절에 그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7절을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아멘. 자, 아브라함은 선지자라고 그랬어요. 선지자. 그는 뭐라고요? 선지자. 이 아브라함을 제가 여러 번 그분에 대해서 설명을 했잖아요. 아브라함은 유목민이었지만 그 갈대아 우르에서 살 때에도 그는 그 학자였다. 학자. 심지어는 제자들도 있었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제자들도 있었다. 많은 제자들. 미드라시에 거기 나와 있는 얘기들입니다. 오늘 이 성경에 아브라함은 선지자다. 너는 선지자를 건드린 거라는 거예요. 예, 선지자. 내가 사랑하는 그 제자, 내가 사랑하는 그 선지자를 너는 지금 건드렸고 해를 입힌 것이다. 내가 너를 그냥 둘 줄 아느냐? 너와 내게 속한 자가 다 정녕 죽을 줄 알라.
하나님께서 딱 방패가 되어주시는 그런 장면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의 속성을 보면은요, 아브라함을 가나안 땅으로 가라. 이삭도 블레셋 땅까지 왔다가 가나안 땅으로 가라. 야곱도 하나님께서 가나안으로 돌아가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그 포로 생활할 때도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집트에서 종살이 할 때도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게 하라. 계속 하나님은 가나안 땅, 가나안 땅, 가나안 땅으로 그들을 돌아가게 해서 가나안 땅에 머물러 거룩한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영적 가나안 땅을 떠나지 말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지정하신 영적 가나안 땅, 내가 꼭 있어야 할 자리. 여러분, 벽돌 한 장도 꼭 있어야 할 자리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운전하는 사람은 있어야 할 자리가 있는 겁니다. 있어야 할 차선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있어야 할 곳은 가나안 땅입니다. 그의 아들 야곱이 있어야 할 땅도 가나안 땅이었어요. 또 이삭이 있어야 할 땅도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바벨론으로 포로로 붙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 가나안 땅으로 돌아온 것도 하나님께서 그들이 가나안 땅에 돌아와서 하나님의 역사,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께서 이루시기 위해 전 세계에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고 하나님의 선지자의 나라로, 하나님의 제사장의 그런 나라로 전 세계에 하나님의 복음이 전파되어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도록 촉구하시는 그 하나님의 섬세하시고 위대한 그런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것을 제자리로 돌려놓습니다. 여러분이 무엇을 잃어버렸으면 억울하지 마세요. 그게 제자리로 돌아간 것뿐입니다. 예. 누가 내 곁을 떠났다, 억울하지 마세요. 그가 제자리로 돌아간 거예요. 여러분에게 뭐가 생겼다, 수입이 왔다, 하나님께서 내가 마땅히 받아야 할 축복을 하나님께서 제자리로 돌려놓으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들이 가야 할 땅, 우리들이 머물러야 할 땅은 영적인 천국 가나안 땅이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들이 가야 할 땅 가나안 땅이기 때문에, 우리들이 가야 할 땅이 천국이기 때문에 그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라고 하는 하나님의 메시지. 너희들의 본향은 세상이 아니야.
이스라엘 백성들의 본향은 에집트가 아니야. 너희들이 살 곳은 바벨론이 아니야. 너희들이 있어야 할 곳은 가나안 땅이야. 우리 성도들이 있어야 할 땅은 영원한 천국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이 앞으로 가야 할 영원한 천국, 우리들이 잠시 잠깐 후에 가야 할 땅 영원한 천국. 하나님은 그 천국을 가리키면서 저 가나안 땅을 향해 발걸음을 옮기라고 말씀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축복된 메시지, 이 말씀을 여러분 붙잡고 오늘 또 거룩한 발걸음을 한 발짝 떼어서 우리 주님이 두 팔 벌려 기다리시는 영원한 천국 가나안 땅을 향해 발걸음을 옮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